합자조합의 등기는 법률에 다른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합자조합의 업무를 집행하고 대리할 권한이 있는 자가 신청한다. 유한책임조합원의 경우 조합계약에 다른 규정이 없으면 신용 또는 노무를 출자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업무집행권이 없는 조합원의 등기를 할 때에는 그 자의 성명 또는 상호 및 주민등록번호 또는 법인등록번호를 등기하여야 한다. 합자조합 등기를 게을리한 경우 회사 등기와 달리 과태료 근거 규정이 없으므로 등기 해태에 대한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합자조합의 주된 영업소를 다른 등기소의 관할구역 내로 이전한 경우에는 종전의 주된 영업소 또는 새 주된 영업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 중 한 곳의 주된 영업소 이전 등기에 신청을 할 수 있다.